달걀을 깨면 노른자 옆에 하얀 실 같은 게 붙어 있는 거 한 번쯤 본 적 있으시죠? 처음 보면 깜짝 놀라요. 핏줄인가? 혹시 이상한 건 아닐까? 하면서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그건 결코 나쁜 게 아니라 오히려 달걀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오늘은 바로 이 하얀 실의 정체, 알끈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하얀 실의 이름은 알끈입니다. 알끈은 달걀 속 노른자를 껍질의 중앙에 고정시켜주는 구조예요. 쉽게 말하면 달걀 속의 지지대이자 노른자가 가운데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돕는 중심줄이에요. 보이지 않게 노른자를 안정시켜주는 아주 정교한 단백질 구조죠. 달걀은 껍질 속에서 항상 약간씩 움직입니다. 그럴 때 노른자가 한쪽으로 쏠리거나 벽에 닿지 않도록 잡아주는 게 바로 알끈이에요. 즉, 달걀 속 완충 지지대 역할을 하는 셈이죠. 이 덕분에 노른자는 언제나 딱 중앙에 떠 있고 우리가 깨도 예쁘게 자리 잡고 있는 거랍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 알끈이 선명할수록 달걀은 더 신선하다는 거예요. 시간이 지날수록 알끈이 점점 약해지고 투명해지면서 흐릿해집니다. 그래서 신선한 달걀일수록 알끈이 단단하고 하얗게 보이죠. 달걀을 깨서 하얀 실이 또렷하게 보인다면 그건 오히려 갓 낳은 달걀일 가능성이 높아요. 가끔 알끈에는 콜레스테롤이 많다, 건강에 안 좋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과학적으로는 근거가 전혀 없습니다. 알끈은 대부분 단백질 구조로 되어 있고 콜레스테롤이 집중된 부위도 아니에요. 즉, 걱정 없이 먹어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오해이자 오래된 요리 속 미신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알끈은 꼭 제거해야 할까요? 사실 대부분의 요리에서는 그냥 함께 조리해도 괜찮아요. 하지만 스크램블이나 계란찜처럼 부드러운 질감이 중요한 요리에서는 식감을 더 매끈하게 만들기 위해 거름망에 한번 걸러내는 걸 추천드려요. 이 한 번의 과정만으로 입안에서 훨씬 부드럽고 크리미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 알끈은 달걀의 일부예요. 몸에 전혀 해롭지 않고 익히면 흰자 속에 자연스럽게 섞여버립니다. 다시 말해 알끈을 그대로 조리해도 안전하고 맛에도 전혀 영향이 없어요. 그냥 달걀 본연의 구성 요소일 뿐이죠. 이제 다음에 달걀을 깰 때 노른자 옆에 하얀 실 같은 게 보여도 걱정하지 마세요. 그건 달걀이 건강하다는 증거이고 신선하다는 표시예요. 그 작은 끈 하나에도 자연의 섬세함이 숨어 있죠. 오늘 아침 달걀 속에서도 자연의 과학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달솜이었습니다.